안녕하십니까. 안세기본의 방정혁 이사입니다. 오늘 이제 오백칠십일 강은요. 법인의 부가가치세 예정신고하고 예정고지납부에 대해서 최근에 신설된 건데 주의사항을 말씀하려고 합니다. 개인은 원래부터가 부가세는 이제 육 개월 단위로 하는 것이고 그 사이에 삼 개월 단위로 끊어가지고 예정신고가 있는데, 개인은 원래 오래전부터 예정고지를 통해서 납세 그 간소화를 해줬는데 법인은 그런 게 아니고 무조건 삼 개월 단위로 예정 신고를 따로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까지 이렇게 했는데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예정 고지도 하는 게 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말씀드려서 예정 고지가 나오는 이제 전기분 매출액 일 점 오억 이하의 회사의 경우는 이제 예정 신고를 하지 말고 고지서 나오는 거 기다렸다 그 고지서 금액들을 내고 나서 나중에 육 개월 지나면 확정 신고 때 그 고지 금액을 뺀 나머지 차액을 내면 되는 걸로 이렇게 된 것이죠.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세징전을 시월호 일자 내지에 이렇게 원전이 이렇게 있어요. 그걸 이렇게 뽑아놨으니까 보시면 되겠고, 자, 순서대로 보면 기본적 확정신고 납부는 매년 육 개월 단위로 일월부터 유월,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하는 것이고, 그때 매출 매입을 실역대로 확정신고 자진 납부하죠. 개인과 법인이 똑같습니다. 그것은 그 사이에 삼 개월 기간인 일월부터 삼월 또 칠월부터 구월까지의 기간에 대해서 이제 개인 사업자는 무조건 예정 고지를 세무서에서 전년 전기분 세액 오십 퍼센트를 계산해 가지고 자동 통지를 합니다. 그냥 그대로 나오면 되는 것이고, 법인의 경우는 이제 예정 고지대가 없었는데 이천이십일 년부터 전년도 전분기 매출액 일 점 오 미만의 소형 법인, 즉 이런 법인은 이제 개인 사업자와 거의 비슷하다고 봐가지고 작다. 그래서 여기도 예정 고지로 하겠다 이렇게 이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까지는 그냥 예, 자진신고했는데 이제 간편화됐는지는 몰라도 간편화시킨다는 목적하에서 이렇게 됐다, 그런 얘기죠. 그럼 예정 고지납부라는 제도는 뭐냐? 부가가치세법 사십팔 점 삼 항에 기재되어 있는데 개인 사업자는 원래부터 모두 해와서 오십 퍼센트를 납부한다. 그러나 법인의 경우는 다가 아니고 전분기 직장인 매출 일 점 오 미만의 소사업자에 한해서만 전분기 세액의 오십 퍼센트만큼을 예정납부제 원칙으로 한다, 그런 얘기죠. 이것도 이천이십 년부터, 작년부터예요. 주의점은 소법인이 만약에 예정고지를 받았는데 자기가 모르고 예정신고 납부서를 만들어가지고 세무서에 제출을 하면은 고지서 납부서액이 두 가지가 생기기 때문에 이중 납부 문제가 생겨서 나중에 체납이니 뭐 이런 문제가 생겨서 그 중에 하나를 취소해야 돼요. 그래서 예정고지 통지된 대로 납부하고 예정신고를 잘못해서 신고했다면 철수를 하고 취소를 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이제 사업 부진이나 휴업의 경우는 이제 실적 악화나 이럴 때는 이제 그 전기세액의 삼분의 일 미만이 되면은 실액대로, 왜냐하면 오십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실액대로 해서 하는 것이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둘 다한테 허용이 돼 있다. 그러니까 아주 나쁠 때는 있는 대로 해라. 그렇지 않을 때는 전 분기에 오십 퍼센트씩을 내는 걸로 예정고지가 법인은 일 점 오억 이하, 개인은 모두한테 적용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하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세 방인종이었습니다.